저도 가고 있었어요, 형님. 못 잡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갓.
아군이 당해.
다 해줘도 내 잘못. 응? 신고했지. 신고한다고 신고 먹히면 내가 이제 인정인데. 가는 거임? 가는 거야 마는 거야 말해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말해줘. 가는 거면 간다고 말해.
강해진다.
아이 제기랄. 빠꾸가 없구나.
미니언 생성까지 십오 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긴 해. 한 대만 툭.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왜 왜 왜? 얘들아 왜? 자크니까. 아, 어쩔 수 없죠 그거는. top갱 한번 가볼까? 아니야. 야스오 바로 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바로 따여버리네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처럼 그냥 아 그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좀 그랬어요. 저도 어제 하면서 방송을 말도 잘 안 들어주시고 통제가 안 되는 모습에 제 자신 스스로 많이 실망했습니다. 판테온 지나? 일 킬 먹고죠? 근데 스펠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다. 주말놀이요? 저도 지금 사 연패 중. 나이스. 판테온 나이, 나이스긴 해. 호응 가능하긴 한데 어떻게 한번 해보실? 음, 잠깐만 올라가요 저. top 무한push 중. 근데 씨에스 안 밀린다. 나이스긴 한데? 윗바에겐 먹었을 거 아니야. 암만 봐도. 가는 중.
A few moments later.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가고 있었는데요. 저도 가고 있었어요, 형님. 못 잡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밀게, 밀게. 내 만라인 만들어놨어. 나이스. 보여주나? 아, 판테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찌르기 가능. 나이스. 보여주나? 킬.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판테온이 잘하는데? 아, 바드가 먹은 거, 바드가 먹은 건 살짝 아쉬운데. 나 기다린 건데, 기다린 건데, 창. 아, 나 창 기다린 건데. 아, 바드, 너 너무, 어, 바드 잘 크면 좋긴 한데 좀 그렇지 않을까? 우리 딜러들이 조금 힘을 써줘야 되는 상황인데 방금은. 그래도 초반에 나쁘지 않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 아, 뭐야, 킬 따였는데요? 킬, 솔킬? 이 새끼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가는 중.
학살 중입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걔 없어, 아무것도 없긴 해. 아, 아, 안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쉬워. 궁이 없어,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미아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밀어줘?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 나쁘지 않다 판테온. 호흡이 좀 맞아 우리. 스마 없어서 나 못가. 용을 못 간다. 아, 그래도 판테온이 좀 치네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판테온이 좀 쳐. 궁 오십 초. 이거 중무 가겠습니다. 저는 중무. 나이스 판테온. 아, 젠장.
전장의 지배자.
판테온 게임 왜 이렇게 잘하는데? 본인 가는 중. 본인 가는 중. 아쉽다. 궁이 없었어. 우쉽다. 우쉬워. 궁이 없었어. 우쉬워. 탐미야, 탐미야, 얘들아, 탐미야야, 탐미야. 그래서 일단은, 아, 근데 이거는 줘야겠지, 바위게? 녹였어 일단은. 아, 이걸 피했는데? 맞췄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율 가자고? 나 여기까지 할래. 용 안 먹겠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다이브는 안 되지 않을까? 나 가긴 와. 나 오긴 왔어.
궁 십오 초. 자, 궁 칠 초, 오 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았다. 어그로 핑퐁스. 어그로 빵퐁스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 미드가 잘하면 이게 정글이 진짜 편해진다니까요. 미드가 잘하잖아요. 정글은 그러면 일단, 일단 정글 들어가는데 부담이 없어져. 거기서부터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벌써. 가는 중. 그러면 가는 중. 근데 판테온은 포기 안 한 거 같은데? 아, 판테온이래. 야스오. 나 이거 먹을래, 나. 궁 없어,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켈 잡아줘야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 있어, 이제. 먹어, 이거. 미드 쭉쭉 밉시다, 저희. 판테온님. 일단 이거 밀어봐. 피 안 깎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나 혼자 맡겨놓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물렸는데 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돼버렸어. 오케이. 게임 무난하다 아직까지. 아니야, 안 가는 게 맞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얘 몰아낼게. 어때?
트리플 킬.
근데 애쉬가 존나 잘 컸다. 어우, 야, 내 거야. 공 사십 초. 야, 니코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마니야 형들. 왜 이렇게 무리해? 어, 다 죽었는데 이거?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아, 니코였네. 니코였어. 맞아요. 이거 미드 박아놓고 이거 밀고 나 가는 거야. 이게 무조건 맞아요 형님들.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같이 가야지. 니 혼자 가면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쉬가 근데 미치게 잘 먹었다 킬을. 먹어줘. 후반 운영 안 좋은데 저 집 좀 다녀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야수 이악 물고 하네. 나이스. 나이스. 카이사 잘랐으면 딜 없다 이제. 그나마 야스오인데 됐어 됐어. 궁만 써줘도 일 인분.
초. 무난히 밀었죠. 아, 게임 끝나네요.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컷. 뺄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나 수호천사 가야 돼. 그럼 블루 먹어. 아, 아, 오바! 너무 열받네. 게임 끝났네요. 수고용. 캐리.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으.